플레이오프가 진행되고 있는 부산 사직체육관입니다. 어제 플레이오프 첫날을 맞이해서 삼성화재는 LG화재한테 세트스코어 3대0 쉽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제 LG화재는 거의 경기가 풀리질 않았습니다. 자, 반면 또 하나의 플레이오프, 현대캐피탈 대 대한항공, 대한항공 대 현대캐피탈, 객관적인 전력들 또는 전문가들 생각은 현대캐피탈이 후반전에 승승무구였기 때문에 오늘 조금 앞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들을 했습니다만은 제1세트 25대 23, 제2세트 30대 28, 대한항공이 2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구인정 12점, 송인석 10점, 장영기 10점, 반면에 대한항공은 윤관열 18점, 장광균 14점, 그리고 이동현 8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대한항공 선수들이 선전할 수 있었던 것은 현대캐피탈이 그동안 매 경기마다 대한항공 경기에서 세트당 석점 이상의 그 블로킹 득점을 올리는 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오늘 블로킹 득점이 없어요.
아주 지금 차이가 나요.
네, 지금 5대3으로 블로킹에서는 오히려 대한항공이 우세하단 말이에요.
네. 현대캐피탈 제3세트 시작해서 장영기의 서브였습니다. 대한항공 진영 백어택 이동현 터치아웃이냐 아웃이냐.
자, 그냥 나가네요.
네, 그냥 나갔죠. 이동현 범실입니다.
자, 네.
그동안 두 팀 대결 보면 말이죠. 3승 2패로 현대캐피탈이 앞서 있습니다만은 1차 투어 때는 3대2로 대한항공 이겼죠.
그렇죠.
2차는 안 붙었고 세 번째 3차 투어에서 대한항공 3대1 승리. 그러나 4차, 5차, 6차는 모두 현대캐피탈 승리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블로킹 득점이 많이 나왔던 현대캐피탈인데 오늘 블로킹이 너무 저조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것은 상대적으로 김경훈 세터가 이선규 선수라든가 방신봉 선수를 완전히 묶어놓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대한항공 벌써 범실 2개가 남았는데요.
네.
자, 2대1이 됐는데요. 2대1. 2대2가 됐습니다.
아, 지금 현대 선수들도 서브가 너무 약해지고 있어요.
네. 스파이크 송인석. 자, 김주환이 잘 받았습니다. 이어서 장광균 넘지 못합니다. 범실. 이거 웬일입니까? 웬일입니까? 초반에 대한항공 벌써 범실 4개 아닙니까? 3개인가요?
네.
네. 범실 3대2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범실로 석점을 줬습니다.
네. 대한항공 진영 왼쪽에서 장광균 밀어넣기 안고 떨어지는 현대캐피탈. 장광균의 득점 15점째 득점합니다.
문성주의 서브. 현대 진영 이동 송인석 성공입니다. 현대캐피탈이 지금 3세트에 들어와서 자기네 스스로의 득점은 처음 아닙니까?
그렇죠. 송인석 선수가 세트플레이에서는 상당히 성공률이 높습니다.
4대3. 네.
자, 그러나 수비가 돼서 2단 공격이 올라올 때 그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송인석의 서브. 윤관을 잘 받았습니다. 오른쪽에서 스파이크 이동현. 다시 대한항공 진영. 왼쪽에서 장광균 블로킹 성공. 구인정. 아, 모처럼 시원한 블로킹이 나오고 있는 현대캐피탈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전통적으로 블로킹이 강한 팀.
네.
결국 블로킹으로 오늘 승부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1, 2세트 동안에 3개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현대 서브 송인석 선수.
네. 삼성화재보다 전 경기에서 전 부분에서 우위를 보이는 것은 결국 블로킹 능력이 현대캐피탈이거든요.
네. 네. 이원함의 또 범실. 이래서 6대3이 됐습니다. 범실 4개째 나오는 대한항공입니다. 작전시간을 요청하는 대한항공팀 어쩔 수 없어요. 6대3 초반 석점 차인데 이게 자체 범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 10점대까지 가다가 안 되면 이 경기를 완전히 3세트를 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4세트를 찾아와야죠.
차지현 감독. 네. 범실은 4대2입니다. 현대는 서브 범실. 반면에 대한항공은 공격 또는 수비에서 범실이 4개 남았습니다.
했어, 세트하고! 자, 대한항공 선수들은 여기에서 경기를 꼭 끝내야 되겠다는 생각보다는 좀 더 차분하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결국 이동현 선수를 빼고 분위기를 바꿔보는데요.
아, 네. 정재경 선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인하대학교 때 아주 정말 펄펄 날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동 공격이 아주 강한 선수, 또 스윙이 아주 빠른 선수입니다.
네. 1m 86, 지금 시합 3년차가 되고 있는 정재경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네, 그러나 단점이라면 타점이 좀 낮은 거죠?
네, 간신히 맞고 김주환. 왼쪽에서 장광균 성공입니다. 이래서 4대6이 됐습니다. 정재경 선수의 서브. 속공비 윤봉우 살려내는 김주환입니다. 김경훈 토스했고 이어서 장광균 블로크에 걸립니다.
아, 넘어와요!
2단 3단째 장광균 연타. 다시 살리는 현대캐피탈 오른쪽에서 이어서 후인정 또 살리는 대한항공 네트 플레이 됐습니다. 김주환 높게 언더 토스 넘겼고 이어서 현대 왼쪽에서 차경기 성공입니다. 아, 빠르게 랠리가 됐네요.
네.
7대4.
자, 양팀 다 아주 멋진 디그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 수비가 오늘 다 좋은 양팀의 대결입니다. 7대4 이선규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윤봉우 서브 놓고 있습니다. 장광균 시간차. 자, 다시 2단. 아, 이건 홀딩이네요. 네.
네.
네, 홀딩 파울 이호남 선수. 5개째 나오는 대한항공의 범실. 아, 이건 완전 핸드볼이 됐기 때문에 김건태 주심이 그러면서 또 네트 건드렸군요.
자, 그리고 네, 터치네트였어요.
네. 8대 4가 됐습니다. 범실 5대 2. 백어택! 정재경 백어택 다시 넘어왔어요.
자,
김경원, 이번엔 장광균. 안에 떨어지네요. 블로킹 성공. 후인정의 블로킹 연속 나왔습니다.
김경훈 세터 장광균 선수 너무 피곤하게 하지 말고, 자, 이제 순간적으로 후위에 있는 윤관열 선수 쪽으로 득점타를 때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9대 4가 됐습니다. 5점 차. 아, 마지막 세트에 몰린 현대캐피탈의 분발, 속공! 이호남 선수의 백 A 속공. 오늘 5점째 득점하는 이호남 선수. 5대 9.
자, 현대캐피탈의 블로킹 2득점을 하면서 바로 점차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후인정 성공입니다. 아, 오늘 후인정 대분발인데요.
그렇죠.
네. 지금 3세트까지 계속 뛰고 있는데요.
네, 15득점.
네. 역시 큰 경기는 박철우한테 맡기기는 조금 불안하죠.
자, 그럼 그렇습니다. 그리고 후인정 선수가 지금 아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박철우 선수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후인정의 강한 서브 벗어났습니다. 서브 범실 현대캐피탈은 3개째. 자, 이래서 10대 6. 서브 범실 현대캐피탈 3개, 대한항공 없습니다. 이호남 선수의 서브. 백어택 후인정. 아, 오늘 상당히 공격 성공이 높아요. 후인정 선수. 11대 6이 됐습니다. 윤관열 선수.
아, 됐어요.
서브 득점 장영기. 오늘 장영기 2개째 나옵니다. 이래서 12대 6이 됐습니다. 장영기 선수의 서브 득점 오늘 2개째.
네, 서브는 신선우 선수가 22득점이었고요.
그렇죠.
그러다 2위로는 장영기 선수가 12득점이었는데 오늘 2개를 했어요.
네, 13개가 됐어요. 넘어갑니다. 아, 나가는군요. 네. 이래서 왼쪽 돌파 성공시킨 윤관열 선수였습니다. 19점째 득점하는 윤관열. 김경훈 선수의 서브 세터. 장영기, 권영수 공! 성공입니다. 이선규. 13대 7.
아, 이선규 선수가 좀 더 빨리 떠줘야 되겠는데요.
네.
상대 센터 블로커를 잡아줘야 그 다음이 삽니다.
네, 속공은 3개 3개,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2개 3개.
네, 빨리 뛴다는 것은 권영민 세터가 그만큼 안정감 있게 연결시킬 수 있는 겁니다.
네, 스파이크 정재경. 자, 블로킹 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재경 두 번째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아, 스윙은 역시 빠르군요.
네, 빨라요.
네.
자, 그러니까 오버블로킹을 많이는 올라가지 않아도 빨리 네트 너머로 밀어 넣어줘야 됩니다.
네. 네.
13대 8. 송인석 터치아웃을 노렸는데요.
됐어요.
성공입니다. 네, 터치아웃 성공입니다. 송인석 선수 12개째 네, 12득점째 올리는 송인석 선수. 14대 8. 다시 권영민의 서브였고 백어택 윤관열. 아, 2호가 받았습니다. 왼쪽에서 송인석 또다시 성공. 15대 8. 아, 고속 질주를 시작하는데요. 현대캐피탈이요. 자, 3세트는 현대캐피탈이 단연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거 2호가 정확히 받았습니다. 권영민이 오픈으로 올려주고 왼쪽에서 송인석의 스파이크 성공. 주저있는 대한항공 차주현 감독입니다.
괜찮아. 맘 놓고, 맘 놓고. 네? 맘 놓고 해, 맘 놓고.
분위기 터진다, 분위기 터져!
역시 남자 경기에서는 블로킹 한 점이 3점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오늘 현대캐피탈이 3세트에서 그동안 부진했던 블로킹 2개가 살아나면서 결국 고속 질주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 상대에게 사기도 떨어뜨리고 득점도 올라가고 말이죠.
네.
분위기도 띄우고.
아, 네. 차주현 감독은 이제 서서히 4세트를 대비시키네요.
그렇죠.
세트를 바꿨습니다. 김영래 세터가 들어간 대한항공팀입니다. 1m93의 장신 세터입니다. 신인이고요. 마산중앙고등학교 인하대학교를 졸업한 선수입니다.
네, 인하대학교 3학년 때까지는 공격수로 활약을 했고요.
그렇죠. 네.
네, 4학년 때 비로소 세터를 했는데 아직은 뭐 미안의 대기입니다.
세터했죠. 네. 네. 김영래 올리고 왼쪽에서 스파이크 성공. 장광균.
자, 권영민 세터와 김영래 세터.
네.
자, 1년 선후배 기간이기 때문에 권영민 선수에게 밀려서 오랫동안 뭐 후보로 그리고 공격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문성준의 서브. 현대진영 속공. 자, 살렸습니다. 김영래가 살렸고 왼쪽에서 장광균 가운데 된 곳 일단 권영민 올렸습니다.
아, 됐네요.
구인정. 자, 가운데서 연타 송인석. 많은 공을 받았네요. 장광균 연타. 아, 이건 또 성공이네요. 장광균의 연타가 성공입니다. 18점대 득점, 5점 차가 됐습니다.
자, 네, 장광균 선수가 강공으로 가서 걸렸거든요.
네.
자, 좋지 않은 볼은 이제 범실보다는 오히려 그 다음을 기약하는 아주 지능적인 플레이입니다.
네, 문성준 두 번째 서브. 현대캐피탈 진영 속공 내리꽂힙니다. 윤봉우의 A속공. 아, 2m 3의 큰 체격에서 그냥 내리꽂히네요.
네, 윤봉우 선수 저 공격 하나가 자신감을 회복하고 그리고 블로킹 득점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격입니다.
네. 네. 16대 10. 송인석 선수의 서브.
대한항공 진영 오른쪽 정재경 블로킹에 걸립니다. 장영기. 자, 장영기가 블로킹. 오늘 장영기는 서브 득점 2점, 블로킹 1점. 장영기 정확히 막았습니다. 17대 10, 블로킹 3대 0입니다. 현대 앞서 있습니다. 송인석의 서브. 리시브 안 됩니다. 3단 안 됩니다.
에이스!
네, 서브 득점이 됐습니다. 송인석 선수의 서브 득점. 자, 이래서 18대 10.
네, 송인석 선수는 뭐 서브 에이스가 그렇게 많은 선수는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4득점이 있었는데요.
네, 선수 교체. 아, 그래도 안 받아들이죠. 자, 늦었어요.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정재경 성공입니다. 선수 교체. 트레이너 겸 선수인 김종화 선수가 들어가네요.
네.
네, 대한항공 1번 김종화, 나이는 33살. 지금 실업 10년 차입니다. 반면에 현대는 수비 강화 오종록 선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송인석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대한항공은 김종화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장광민 선수를 빼고 김종화 선수를 투입한 것은 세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 스피드가 맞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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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경기. 자, 살려냅니다. 현대. 권영민 백토스 구인정. 위에서 윤관열, 김영래, 백어택, 정재경. 자, 일단 걷어 올렸어요. 2호 3단째. 구인정 살짝 넘겨서, 아, 걸렸군요. 다시 김영래 스파이크를 해봤고, 이번에는 올려주고, 장경기. 뒤에서 윤관열, 이어서 정재경 토스, 김종화 스파이크 성공. 김종화가 성공을 시켰습니다.
자, 김종화 선수는 많은 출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득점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자, 오늘 22득점째 이번 V투어 성적입니다.
네. 김종화는 스파이크는 48번을 한 바 있었습니다. 자, 18대 12. 강한 스파이크 서브. 시간차 구인정입니다. 이동 공격.
아, 모처럼 현대캐피탈이 중앙에 빠른 시간차 공격이 나왔어요.
네.
자, 오늘 두 개째 나왔는데요.
구인정.
사실은 리시브돼서 저 공격이 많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네. 19대 12. 윤봉 선수의 서브. 김종화. 뛰어들어면서 김종화 블로킹 걸립니다. 이선규 후인정인데요. 이선규 손에 걸렸습니다.
자, 후인정 선수인데요.
볼까요? 아, 또 후인정이 막았네요.
네.
그럼 3세트 블로킹 3개입니다.
네 개죠? 네, 그렇죠.
아, 4개가 되는군요.
블로킹 4대 0입니다.
네, 4대 0. 후인정은 3개. 자, 김종화 성공입니다. 그래서 13대 20이 됐습니다. 3세트에 돌아서는 현대캐피탈 블로킹 4개, 대한항공 없습니다.
김현석 들어갑니다. 자, 주전들 다 빼는군요. 김현석 들어가고 이호남 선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김현석도 인하대학교에서 정말 맹활약을 했지 않습니까?
네, 또 부산 동래고등학교 출신이고요.
그렇죠.
중앙에서 활약했던 선수인데 이동 공격이 아주 일품이었죠.
네. 네, 이선규의 속공. 아, 지금 현대캐피탈은 마음 놓고 속공을 하는데요.
네, 상대가 김현석 선수고 이제 막 들어가기 때문에 적응되기 전에 계속해서 중앙을 파는 겁니다.
21대 13. 네. 네. 속공 현대캐피탈 50%, 대한항공 50이지만 두 번에서 하나.
자, 다이렉트죠?
자, 다시, 아, 이것도 어이없이 막았어요. 권영민 선수가 막았습니다. 아, 지금 찬스를 줬다 싶었는데.
그렇죠. 다시 득점과 연결을 시키네요.
네.
장영기 선수가 다이렉트로 때렸어야 되는 거예요.
네. 권영민이 막았습니다. 블로킹 5대 0이 됐습니다. 22대 13. 다시 은정의 강한 서브. 아, 리시브 안 돼요. 다시 윤관열. 이번에 계속해서 대한항공 진영 김주환. 김영래 백토스, 윤관열 연타. 이번엔 2호 현대 진영 오픈 토스 왼쪽 장영기 가운데 된 것 김주환 쫓아갑니다. 다시 김영래 이어서 왼쪽 윤관열 성공입니다.
자, 지금 윤관열 선수 이 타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네. 14대 22.
네, 강타 갔을 때 상대에게 블로킹 원바운드가 됐습니다만 순간적으로 타점을 잡아서 가볍게 때린 것이 성공이거든요.
네, 이거. 네, 빈자리 보고. 14대 22. 2호 또 넘어갑니다. 직접 공격 막았습니다. 또 권영민이 또 막았습니다. 윤관열의 스파이크를 막아내는 권영민, 오늘 블로킹 2개째.
아, 블로킹수에서 6대 0입니다.
네, 그렇군요. 현대캐피탈의 트레이드마크, 바로 블로킹이 이제 막 계속 나옵니다.
네, 1, 2세트에 3점에 불과했습니다만, 자, 3세트에서 6점 하면서, one side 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김종환 백어택 3단 2호가 넘겼습니다. 다시 대한항공 진영 속공 성공 문성준. 백 A 속공 23대 15. 자, 백승헌 들어갑니다. 가동을 시키는군요. 발목이 아주 좋진 완전한 상태는 아닌데 백승헌 선수를 기용하는 김호철 감독.
네, 그러나 백승훈 선수 감각을 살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장영기와 교체. 네.
내일 다음 2차전에 기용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속공 중앙에서 이선규. 24대 15. 3세트는 현대캐피탈이 마음 놓고 대한항공 진영을 유린하고 있습니다. 24대 15. 속공 현대캐피탈은 57%, 대한항공은 그대로 숫자가 좋습니다. 행운입니다. 다시 네트가 다시 막았습니다. 또 이걸 또 마지막 막으면서 25대 15 3세트는 현대캐피탈이 이겼습니다.
자, 1, 2세트는 대한항공이 보시면 같이 25대 23, 30대 28로 이겼고 3세트는 25대 15로 현대캐피탈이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세트 스코어는 2대 1, 이제 4세트로 접어들겠습니다. 지금 공격은 대한항공도 열심히 했어요.
네.
12대 11, 블로킹에서 7대 0이에요.
그렇죠. 25점 가운데 3득점을 블로킹으로, 그리고 서브로 1득점, 그리고 대한항공의 범실 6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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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래서 쉽게 현대캐피탈이 3세트를 이겼습니다. 자, 이 마지막 승부인데 문성주 스파이크를 막아내고 있는 현대캐피탈의 2인 블로커였습니다. 세트 스코어는 2대 1. 이제 4세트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KT&G V투어 2004 배구대회 플레이오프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부산 사직체육.